인사드리겠습니다. 장발원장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아마 부모님들 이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귀한 시간 이제 설명해 오셨는데, 요즘에 이제 가장 크게 제가 보니까 초6, 중1 부모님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런 어떤 설명이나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는 까닭은 최근에 영재학교 입시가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입시 변화는 세 가지 정도, 한 세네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 첫 번째는 영재학교 입시의 변화가 중등 연계성이 되게 강조가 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왜 그런지는 아시겠죠? 하도 이제 사교육이다, 뭐 아이들 이러다 보니까 중등 연계성을 강화하면서 시험 문제를 다 오픈하기 시작한 거예요, 영재학교들이. 그래서 시험 문제를 오픈하게 되면은 이제 만약에 고등선행 개념을 내거나 이러면 이제 비난을 받을 거 아니에요. 또 교육청에서 제재도 받고 이러다 보니까 중등 연계성 부분이 되게 강화가 됐어요, 예전에 비해서. 또 하나는 뭐냐면 이거는 이제 최근 우리 사회의 흐름인데 그게 뭐냐면 문제풀이 위주에서 경시죠. 문제풀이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탐구 능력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 사회가 바꾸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문제풀이 같은 경우는 컴퓨터가 다 해요. 지식적인 부분은 찾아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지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지식을 활용하는 능력이 중요하다. 이렇게 지금 인식들이 변하고 있고 그게 실제로 영재학교 입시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굉장히 좀 중요한 특징인데요. 영재학교 입시가 지역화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뭐 그 현 정부의 특색이기도 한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대전영재고 같은 경우는 대전 지역 아이들, <laughs> 경기 영재학교 같은 경우는 뭐 경기 지역 아이들, 서울 영재고 같으면 각 지역을 골고루 뭐 이런 각 지역에 이제 어떤 지역화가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이거하고 연관된 것 중에 하나가, 근데 이게 대놓고 차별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 지역 애들을 대놓고 어떻게 뽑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가 높아지겠어요? 사실 서류 강화라고 하지만 내용을 뚜껑을 제가 열고 보면 결국에 각 지역 아이들한테 좀 더 좋은 점수를 배치하는 요 정도 느낌이 좀 강합니다, 사실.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 오는 아이들이 그 정도 점수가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어느 지역 아이들이 불리해지는 거예요.
이거 강화하면 어디가 불리할까요? 보통 부모님들이 뭐 자기소개서 많이 보는 게 아니라 자기소개서의 내용은 많이 안 읽어요. 결국에 이제 교과 성적이랑 추천서랑 이런 것들을 보게 될 텐데, 교과 성적이랑 추천서를 보게 되면 가장 이제 대표적인, 물론 자기소개서 내용도 봐요. 근데 이제 교과 성적이랑 추천서가 당연히 어디가 더 낫겠어요? 지역 아이들이 낫습니다. 왜냐면 이 근처 아이들 같은 경우는요, 한 학교에 막 40명, 50명이 영재학교에 서류를 써요. 그러면 그 추천서를 쓰는 선생님이 모두가 다 매우 잘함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요. 그렇겠죠? 그러다 보니까 반면에 여러분 외국 지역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 학교에서 한 명 막 영재학교 지원하고 이러면 매우 잘함, 매우 잘함, 매우 잘함 해줄 수 있죠. 네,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그 대치동이나 이런 지역 아이들이 상대적으로 불리해지는 형편들이 생기고 있는 겁니다. 그 틈에 또 이제 이거는 약간 사이드인데 뭐냐면 아이들이 요즘에 핸드폰 세대가 돼가지고 독해력이 현저하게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의 이 독해력, 그러니까 문제를 파악하는 능력이죠. 문제를 파악하는 능력을 측정하려고 하는 시험들이 조금씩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어 시험을 본다든지, 대전영재고 같은 경우도 국어 시험을 보고 글쓰기를 낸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의 독해 능력 또는 표현 능력을 강화하려고 하는 그 측정하고자 하는 이 흐름들이 생긴 거예요. 자, 이러다 보니까 기존의 부모님들은 전부 다 맨날 영재학교 입시 그러면 KMO 준비하고 물올화울 준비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영재학교 입시를 준비를 해가지고 상을 받으면 영재학교를 갈 줄 알았는데, 물올화울 수상자들이 대거 탈락하는, 저희가 삼관왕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물올금, 화울금, 뭐 수올금 뭐 이런 애들도 심지어 서류에서 떨어지는 사태, 이런 사태들이 지금 왕왕 벌어지고 있는 거죠. 부모님들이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하신 거예요. 사실은 이게 한참 됐어요, 이런 흐름들이. 근데 이제 부모님들이 맨날 잘 안 바뀌더라고요. 이게 빨리빨리 변화를 적응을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는 아주 큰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부모님들이 아시다시피 그 영재학교에서 의대 제한, 이런 이슈들 때문에 아, 이게 영재학교 이게 준비 이게 보통 만만치 않은데 이게 할까 말까 이제 이런 고민들을 지금 이제 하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부모님들의 고민을 가중시키는 건 뭐냐면 얘네들이 대거 탈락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디를 가냐면 얘네들이 일반고를 가잖아요. 이른바 우리가 영떨이라고 하는 아이들. 이 영떨 아이들이 영재고 떨어진 우리 학생들이 문제는 이제 이게 수년간 반복이 되면서 얘네들의 이제 대입 결과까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세월이 흐르니까, 그죠? 세월이 흘렀으니까. 근데 얘네들이 대학을 너무 잘 가.
대입 결과가 너무 좋아. 심지어 얘네들의 대입 결과가 영재고를 간 애들보다 좋아요. 일반고를 갔는데. 그래서 대치동에서 <laughs> 어떤 말까지 나왔냐면 영재고 준비하다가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영재고를 떨어져서 일반고 가는 거다. 그래서 거기서 최상위를 하면 서울의대를 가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서울의대를 못 가. <laughs> 이런 사태가 이제 벌어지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이제 더 고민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수상자들이 대거 떨어졌지만 대학을 너무너무 잘 가니까 자, 그러면 이제 KMO를 시켜요 말아요? 영재고를 저기 뭐야 물오를 시켜요 말아요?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 하자니 이거 뭐 영재학교 입시 이거고 그것도 또 안 하지 또 이 수월 물월 이런 걸 한 애들이 또 고등학교 저기 가서도 잘한단 말이죠. 이런 이제 이 고민들이 이제 많이 되고 부모님들이 이제 여기서 갈등들이 생기고 있는 게 지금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제가 느끼는 거는 또 하나는 뭐냐면 부모님들이 고민만 해. <laughs> 고민만 해갖고는 절대로 결과가 안 나옵니다. 세월은 흘러. 뭐 그냥 코로나, 아, 이게 좋은 핑계가 됐어. 그래서 나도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보니까 남들도 뭐 별로 안 하는 것 같아, 코로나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이제 다들 이렇게 이런 분위기가 지금 팽배해 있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제가 아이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거든요. 애들은 야, 고민을 해야 영재고를 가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해야 영재고를 가는 거야. 이제 아이들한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애들도 그래요. 고민. 아이들도 요즘에요, 이게 영재고 실전반에 온 애들도 쉬는 시간에 지들끼리 대화하거든요. 쉬는 시간에 얘네들이 대화하는 걸 잘 들어보면 야, 어떤 형은 뭐 어떻게 돼갖고 일반고 갔는데 뭐 애들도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이거 할까 말까. 그리고 또 심지어 자기하고 열심히 같이 공부하던 애가 갑자기 사라졌어. 물어봤더니 자기는 일반고 간다고 더 이상 영재고 준비 안 한대. 뭐 이러니까 이제 아, 나도 해 말어. 이제 이런 고민들이 이제 애들이 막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지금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제가 보면은 별로 바람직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 대입이 그 영재학교 이제 2024학년도부터는 그 추천서 폐지가 대학 입시에서 추천서 폐지되고, 그다음에 세특 능력 기재를 못하게 되고, 그다음에 상도 하나밖에 못 쓰고 이렇게 돼버리면 대학 입장에서 수시를 뽑을 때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거는 그 학교의 커리거든요. 근데 이제 그 학교 커리가 어떻게 돼 있고 아이가 어떤 과정을 이수했고 이런 거가 이제 좋은 아이를 선발하는 기준이 돼버릴 거기 때문에 영재학교나 과고는 사실 절대적으로 좀 유리한 그 대입의 고지를 차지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더군다나 그 블라인드라고 해가지고 그 대학교에서 고등학교 출신을 안 보고 뽑아요. 그러면 부모님들 생각에는 출신도 안 보는데 그러면 이 아이가 영재고 출신인지 어떻게 아느냐. 그런데 커리를 보면 다 알아요.
일반 고크리하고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대학 입장에서 명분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블라인드 얘 어느 학교 출신인지 모르고 뽑았다. 이래버리면 사실은 영재고 과고 애들을 많이 뽑아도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정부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laughs> 부모님들이 공부를 시켜야 됩니다. 더군다나 지금 애들 코로나 때문에 제가 보니까 진짜 아이들 공부하는 습관도 많이 망가지고요. 저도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5학년 아이가 막내가 하나 있는데 막내가 이제 좀 있는데 걔 같은 경우도 온라인 수업을 9시에 딱 들어가는데 9시에 이제 막 다 따라갖고 늦게 하면 안 돼. 이 아이 뭐 그래 빨리 들어가. 그래갖고 하면 늦어도 11시면 나오더라고요. 다 했니? 다 했대요. 야, 이게 지금 초등학교 5학년 이게 뻥 뛰어가지고 어떡하나 싶을 정도로 고민이 되고, 제가 아이들 가르치다 보면 무슨 느낌이 드냐면 요즘 아이들이 학교에서 과학을 정말 안 배우더라고요. 심지어 초등학교 때 반드시 해야 되는 몇 가지가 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바늘구멍 사진기 만들기랄지 무슨 뭐 부모님들 옛날에 해보셨죠? 바늘구멍 사진기 뭐 그다음에 잠망경 만들기 무슨 뭐 여러 가지들 활동이 있다고요. 근데 한 반에 한 10명, 15명 이렇게 해가지고 자, 그거 만들어 본 사람 손 들어봐 그러면은 두세 명밖에 손을 안 들어요. 그러니까 맨날 강의를 해도 애들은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눈으로 본 적이 없으니까, 만져본 적이 없으니까, 더군다나 요즘 애들이 핸드폰만 하잖아요. 그러니까 과학 공부가 거의 좀 안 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애들을 부지런히 공부를 시키셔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다만 지금 이런 흐름들 때문에 자, 어떤 특징이 나타나냐면, 자, 부모님들 중에 중1이야. 중1이신데 지금 영재학교 준비나 이런 것들은 많이 안 해보셨어요. 그렇다고 하면 부모님들이 에이, 우리 애는 늦었으니까 그냥 하자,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지 모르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아이들이 떨어지고 이런 아이들이 떨어졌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공부를 안 한 애들도 붙은 사례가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됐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중학교 1학년 정도부터 차분하게 영재학교 준비를 시키면 붙을 수 있는 아이들이 많아져요. 근데 얘네들이 얘네들처럼 할 수는 없어요. 수상자처럼. 왜냐면은 시간이 너무 없어요, 실제로. 이걸 다 하기도 어렵고요. 부모님들이 이게 독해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더군다나 국어하고 영어까지 이게 놀 수가 없는 사태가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런 아이들을 위해서 준비한 그 수학 프로그램이 PG반인 거예요.
그러니까 영재고 전 단계로 그냥 그 경시를 준비하는 게 아니라 영재고에 필요한 경시마저도 영재학교에 필요한 경시를 하자. 의 프로그램이 PG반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중등 수상화 정도만, 고등 수상화 정도만 아이가 선행으로 달렸으면 중1 아이들 중에 수상화 정도만 선행으로 달려도 이 아이가 PG 과정을 거쳐서 여기다가 이제 저희들이 물올이랑 화올도 다 붙이진 않고요. 물화 선행 플러스 한 과목 정도는 올림피아드 이 정도 시켜서 내년 여름쯤에 영재고 실전반으로 이어지는, 그래서 영재고 실전반에서 1년 정도 열심히 공부시키면 영재고를 갈 수 있게끔 만드는 프로그램이 사실 수학의 지금 PG 프로그램이 아까 우리 부원장님이 설명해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과정이 있고요. 그 중1 중에 수학을 그래도 뭐 KMO를 한번 경험했고, 근데 이제 KMO에선 좋은 아직은 상이 없고 뭐 이런 아이들은 그 KMO 1차까지는 저는 여전히 영재학교 입시에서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얘네들보다는 조금 그래도 수학을 좀 더 한 애들이죠. 어렸을 때부터 좀 더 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KMO 반, 그게 이제 K 과정이에요. 저희 그 수학관에서는 요게 이제 K 과정이거든요. 요게 이제 PG 과정이고 요게 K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물올하고 역시 화올 하나 또는 선행, 예, 요 정도 해가지고 영재고 실전반으로 넘기는 요런 커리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물올하고 이게 어떻게 다 하냐 그러는데, 저는 제 컨셉이 뭐냐면, 예, KMO 학원들은 막 수학을 5일, 6일 시키고 그러잖아요. 저는 그거는 요즘 흐름하고 전혀 맞지 않다. 그리고 막 새벽 1시, 2시까지 시키는 것도 전혀 흐름하고 맞지 않다. 그건 잘못된 흐름을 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저희들은 3일 시켜요. 충분해요. 3일을 시켜도 KMO 1차에서 상이 나와요. 정말로. 그러니까 KMO 3일 시키고 물올화올은 어차피 주말에 하루씩이니까, 근데 이제 국어나 영어 때문에 어려운 아이들은 그냥 하나만 하고 나머지는 선행 위주로 공부를 하고, 그래서 그 영재고 실전반에 들어올 수 있는 구조로 일단은 그 반이 구성이 돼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저희들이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영재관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KMO가 너무너무 쉬워진 거예요. KMO 1차가 이제 여기 뭐 그래도 좀 어려운 거예요. 그냥 예전에 비하면 훨씬 쉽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실제로 중등 연계성이 KMO 1차가 강화가 됐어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KMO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초등학생 판이 된 거야. <laughs> 초등학교 5학년, 뭐 4학년 애들도 심지어 KMO 1차를 통과하게 되고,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많아지는 거죠. 왜냐하면 중등 연계성이 강화된 거야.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대치동에서는 어떤 사태가 벌어지냐면 지금 세상에 초2 아이들을 선행을 달려가지고 <laughs> 초2 아이들이 세상에 초4 때, 저희 학원에도 있어요. <laughs> 초4 때 수상화 선행을 달리더니 얘네들이 초5 때 KMO를 달리는 거야.
근데 이제 이게 잘하는 애들은 성공을 해갖고 KMO 그냥 기존으로 쭉 가면 되는데, 제가 보기엔 거의 뭐 7, 80% 이상은 실패하죠. 왜냐면 이게 쉽지가 않아요. 아무리 KMO가 쉬워졌다고 해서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아이들이 수상화를 공부를 해서 KMO를 한다. 그게 보통 일은 아니죠. 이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 KMO를 5, 6학년 때 했는데 또 하기 싫어. 그 영재학교 입시가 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선행을 조금 달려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사실 이번 학기에 새로 만든 프로그램이 오늘 소개한 KG 프로그램인 거예요. 그래서 KG 프로그램에서는 그 선행을 그러면 아이들이 지금까지 KMO 하느라고 선행 많이 못했으니까, 예컨대 KMO 선행 이틀 하고 경시 하루를 하자. 그 경시를 놓고 가기에는 조금 어렵고, 근데 이제 요런 아이들, PG반 아이들 같은 경우는 선행을 이틀씩이나 달려줄 수는 없어요. 왜냐면 선행이 영재학교 시험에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 중등 연계성이 강화가 되니까. 그래서 일단 선행 중에 수상화 같은 경우는 너무너무 기본이기 때문에 계속 반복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영재고 입시에 필요한 KMO 1차 경시 정도의 수준에서 아이들이 쭉 공부를 해서 영재고를 한번 보내보자라는 컨셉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KMO를 내지는 너무 선행만 달렸거나 이런 아이들, 선행을 너무 많이 달린 아이들이나 이런 아이들은 그냥 이틀 정도 하시고 경시 하루 정도 하고, 또 특별히 중1 부모님들도 아직 영재고를 가야 될지 그냥 이렇게 좀 자신이 없어 이런 부모님들은 그래도 경시를 놓고 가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선행 부분을 부모님들 막 미적분까지 다 달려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계시는데, 제가 아이들 가르쳐 보면 중3까지 열심히 미적분을 공부하더라도 애들의 머릿속에 남아있는 거는 이 정도예요. 아, 이게 적분 기호야. <laughs> 미분은 뭐 다항함수 미분 정도는 아이들이 하는데, 적분 같은 경우는 뭐 이게 적분 기호야. 뭐 다항함수 적분 조금 할 줄 아는 요 정도 기억이 남는 것이지, 애들이 거기서부터 더 어려운 문제들을 풀거나 이렇게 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미적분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기호 정도는요, 고등학교 올라가면 그냥 30분 공부하면 다 터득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위해서 중학교 때 너무 많은 시간을 쓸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공부는 항상 시의적절할 때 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험을 보시고요. 시험을 보시면 저희들이 P과정이라고 그래가지고, P과정은 뭐냐면은 PG과정 전 단계이긴 한데, 아이들이 만약에 선행이 조금 덜 돼 있거나 경시가 또는 어떤 특정한 부분만 하있거나 그러면은 5명 정도 이렇게 모아놓고 이제 왜 다른 학원에서는 뭐 1대1 수업이라고 그러죠. 그렇게 선생님들이 교재 다 다르게 진행하는 반도 있으니까 일단 테스트를 보시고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영재관 같은 경우는 이 영재학교 입시만 좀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중등관하고는 약간 차이는 좀 있습니다. 제가 그 중등관하고 별도로 영재관을 이렇게 구성하는 이유는 영재관 애들이 좀 별난 게 있어요.
굉장히 좀 독특하거든요. 아이들이 영재성이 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아이들하고 좀 섞어놓으면은 애들이 상처를 받아요. 다른 아이들이. <laughs> 그래서 별도로 지금 구성을 해서 영재반은 지금 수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테스트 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저희들이 반을 자세하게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